자, 저기 부여 유스 호스텔이 있고요. 여기 어떤 건물이 보이죠? 근데 저 앞에 공간이 넓습니다. 이곳은 어디냐면 정림사지라는 옛날 백제시대 절터입니다. 근데 사람들이 그냥 쭉, 사람들의 이동은 그냥 저쪽으로 쭉 가고 있거든요. 그리고 저쪽에서 사람들이 나와요. 근데 여기는 절이잖아요. 절집은 정문으로 들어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문으로 가겠습니다. 여기 왼쪽 편에 있는 거는 초등학교인데 이름이 백제초등학교예요. 그러니까 백제수도 사비성의 흔적들을 보러 왔습니다. 여기 오게 되는 이유는 사실 그 정림사지 5층 석탑을 보러들 많이 옵니다. 근데 좀 안타까운 거는 그 중요한 문화유산만 슝 보고 사진 찍고들 가세요. 근데 이게 뭔 의미인지를 모르고 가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저는 천천히 걸어가면서 이야기 좀 풀어보겠습니다. 이 정림사라는 절은 백제시대 이름은 솔직히 몰라요. 근데 왜 정림사냐? 여기에서 고려시대의 기와가 발견이 됐는데 정림이라는 이름이 써진 기와가 발견이 돼요. 그래서 아, 그 이전 시대에도 정림사였겠구나 라고 해서 지금 이름은 정림사지라고 붙여놨어요. 사지라는 말은 절이 있었던 터라는 뜻이죠. 그래서 옛날 절터가 되겠습니다. 근데 이 정림사는 그 백제 마지막 수도 사비성의 지도를 놓고 보면은 사비성의 정 가운데에 위치해 있습니다. 근데 이 사비성은 어쨌든 백제가 475년 한성이 함락당하고, 그러니까 서울의 풍납토성과 몽촌토성이 함락을 당하고 웅진으로 수도를 옮겨요. 그게 지금 공주인데, 공주로 수도를 옮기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먼저 서울에서 출발하면은 이 경기 남부 지역과 천안까지 산이 없어요. 그냥 쭉 뚫린 평야지대입니다. 그러니까 방어막 형성이 어려워요. 근데 큰 강이라도 있으면은 어떻게 방어막을 만들겠지만 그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천안 아래에 차령산맥을 1차 방어선으로 삼아야 되고, 그 아래에 금강을 2차 방어선으로 삼아야지 수도라는 데를 어떻게든 방어할 수 있을 만한 여건이 됩니다. 근데 그 당시에 이 공주 지역에 출토되고 있는 문화유산이나 이런 걸 보면은 그 당시에 토착 세력이 어느 정도 이 세력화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도시 기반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수도는 493년 동안 썼던 수도는 고구려 군대에 탈탈 털렸으나 이렇게 임시 수도로 삼을 수 있었던 건데, 근데 공주는 또 크게 발달하기 어려운 게 분지 지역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금강 하구 지역에 좀 있으면서 분지 지역이고, 그래서 평야가 있고, 더 나아가 금강을 이용해 배 타고 나가면은 황해를 이용해서 일본, 중국 어디든지 쉽게 오갈 수 있는 그런 데를 찾다 보니 이 사비성으로 천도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싸리 계획도시를 만들게 되는데, 그 계획도시의 중앙부에 있는 게 바로 이 정림사지다. 그래서 오시면은 이렇게 안내판이 나와 있습니다. 네, 여기 이렇게 써져 있죠. 정림사지는 백제 사찰을 대표하는 중요한 유적 중 하나로 백제가 부여로 도읍을 옮긴 사비시대의 중심 사찰터이다 라고 나와 있는데, 여기에 보면은 중문, 석탑, 금당, 강당을 건축하고 주위에 회랑을 구획한 형태로 주요 건물을 남북 일직선상에 배치한 전형적인 백제식 가람의 특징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게 뭔 말이냐면은 제가 지금 4번에 있어요. 근데 여기 문으로 들어가면은 여기 3번에 연못이 있어요. 좀 이따 들어가 보고, 2번에 탑이 있죠. 그러면 여기 지금 비어있는 요거 자리가 그 부처님을 모셨던 대웅전 같은 금당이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백제의 절 구조는 1탑 1금당 형식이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그 부처님 모신 건물이 있으면 그 앞에 탑이 있고 이게 일직선 축을 이뤄야 돼요.
근데 익산의 미륵사는 3탑 3금당 형식이에요. 그러니까 거기는 규모가 더 크고, 이 정림사가 사비성 정가운데 있는 것처럼 그래서 이제 그 계획도시의 중심 역할을 했다라고 치면, 미륵사는 새로 옮기려고 하는 수도의 중심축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여기가 아래 지도가 다 낫겠네요. 저기 보면은 이 나성이라고 있는데 요렇게 돼 있는, 요렇게 해서 왕릉원 쪽으로 쭉 돌아가서 이 남쪽으로 오거든요. 사비성은. 근데 그 정가운데 있는 게 이 정림사지 5층 석탑이다. 그래서 이 정림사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원래는 입장료를 받았는데요. 네, 이제 입장료를 안 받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건물은 보통 들어갈 때는 오른쪽 문으로 들어가서 나올 때, 들어올 때 기준으로 왼쪽, 나올 때 입장에서 바라볼 때는 또다시 오른쪽으로 나가야지 되는 구조입니다. 절 규모가 그렇게 작은 절은 아니에요, 이 절이. 네, 그리고 보통 사람들은 주차장에서 들어오니까 저쪽으로 이렇게 쭉 들어오는데요. 저는 그냥 절집의 정문으로 들어왔습니다. 사실 삼국시대 절들, 저희 신라의 경주 불국사도 비슷한데, 절에 들어갈 때 보통 이렇게 연못을 하나 만납니다. 그러니까 부처님의 세계에 들어가기 전에 마음을 정화해라 라는 건데, 연꽃은 여기 여름이면 연꽃이 좀 펴 있거든요. 근데 연꽃은 더러운 물에서도 생존을 하죠. 그렇게 해서 그 물을 깨끗하게 정화를 시키는 기능이 있죠. 그래서 이제 부처님의 그 마음을 좀 이해할 수 있게끔 한다는 의미로 이렇게 구조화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 연못, 연지를 지나면은 바로 저렇게 탑이 보이는데요.
근데 지금은 보면은 이렇게 와적 기단, 기와로 쌓아놓은 기단 위에 건물들 터가 보입니다. 근데 이게 한 바퀴를 삥 둘러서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원래는 회랑지가 있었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궁궐 같은 데 가면은 경복궁으로 치면은 흥례문을 통과하면 근정전을 바라보고 뒤쪽에 보면은 회랑으로 다 돼 있는 것처럼 여기도 원래는 그렇게 돼 있으면서 칸칸이 방이 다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지금은 남아있지 않다. 그리고 요즘에는 저렇게 설명이 잘 나와 있습니다. 중문이 있던 곳이다 라고 하여 이렇게 돼 있는데, 우리 문화유산을 보호해야 되니까 이렇게 나무 데크를 깔아놓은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괜찮아서 그런가 글씨가 잘 보이네요. 사람들 여기서 사진만 찍는데
아마 너가 이맘때 공주 공주 핑크 핑크 드레스 입고 다니던 그때랑 크게 다르지 않아.
이 탑은 사실 굉장히 비극적인 스토리를 담고 있는 탑이에요. 백제가 나당연합군에 의해서 망한 다음에 당시 나당연합군의 총사령관이었던 당나라의 장군 소정방은 방금 여기서 꽃교를 외치는 저 아이는 엄청 일자무식인 거죠. 부모가 가르치지 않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죠. 나당연합군 총사령관 소정방은 자기가 이 백제를 무너뜨린 것에 대해서 자랑을 해야 되겠어요. 그러니까 자기의 공덕을 세운 공덕을 기록한 글을 쓰는데 그거를 정림사탑에다 써요. 그리고 여기에 보입니다. 대당평 백제구 비명이라고 써져 있고 이 오른쪽으로 글씨들이 쫙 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탑은 웃으면서 사진 찍어야 되는 탑이 아니라는 소리예요. 대당평 백제국 비명, 당나라를 평정한, 당나라가 대당제국이 백제국을 평정한 내용에 대한 글을 썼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확대해 보면 이렇게 글자들이 쓰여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도 계속 글자들이 쭉 써져 있죠. 그래서 이 당나라가 급하게 글자를 써야겠어요. 우리가 드디어 백제를 무너뜨렸어 라는 거를 써야겠는데, 사실 백제 멸망할 때 의자왕은 정말 무능한 폭군이고 맨날 노는데 자빠져 있고 이런다라는 부정적인 평가만 있습니다. 근데 의자왕에 대한 평가가 문제가 있는 게요. 백제가 멸망할 때 국가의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 안 한 건 맞습니다. 근데 의자왕이 백제 멸망 5년 전에 서기 655년경에 지방에 있는 담로나 이런 자리들을 싹 다 아들 40명으로 교체한 일이 있어요. 이거는 의자왕이 왕권을 강화하려고 시도한 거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이것이 오히려 의자왕으로 하여금 백제 멸망할 때 지방에서 이 귀족들의 군대가 사비성으로 모이지 않게 하는 결과가 나왔다라고 분석하기도 합니다. 근데 그게 굉장히 타당한 분석 중 하나인 것은, 백제가 망했는데 백제 부흥군이 4년이나 격렬하게 저항하고 심지어 이 사비성은 백제 부흥군에게 다시 함락될 뻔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소정방 입장에서는 이 자기들이 백제를 무너뜨렸다라는 거를 빨리 박제를 하고 이 사람들의 멘탈을 뒤흔들어 놔야겠다라는 판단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하여 사비성 정가운데 있던 이 정림사 탑에 나 잘났어 라고 빨리 박제를 하고 떠나야 됐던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사비성 정가운에 있는 정림사탑에다가 저렇게 제목을 크게 썼죠. 대당평 백제국 비명이라고 쓰고 대당제국이 백제국을 평정했습니다 라고 얼른 박제를 해야 되는 겁니다. 여기에서 그래서 웃으면서 사진 찍으면은 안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겁니다. 근데 어쨌든 그 백제는 백제뿐만 아니라 고구려도 그렇고 사실 교과서에 나올 만한 왕들, 뭐 백제는 근초고왕, 그리고 고구려는 뭐 장수왕 때 정도 빼면은 국가 국왕의 권력이 신하들의 권력을 넘지 못합니다. 중앙집권 국가를 이루었다라고 하는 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하들의 그리고 지방 세력들의 힘이 굉장히 컸던 나라들이고, 그렇기 때문에 군대를 동원함에 있어서 반드시 지방 세력의 협조가 필요해요. 근데 의자왕이 서기 655년에 그렇게 이 지방 세력을 쳐내는 개혁안을 실시를 하니 지방 세력들의 반발이 있었던 것이고, 그리하여 660년 백제 멸망할 당시에는 기벌포로 보낼, 그러니까 지금의 전라도 군산하고 그쪽으로 보낼 애가 1만 명, 그리고 황산으로 보낼 계백의 기준 5천 정도밖에 없는 거예요. 왕이 직접 동원할 수 있는 군대가. 근데 어쨌든 이 사비성은 일주일 버팁니다. 그래도 일주일 버티고 결국에는 함락은 되는데요. 어쨌든 백제 마지막을 담고 있는 그런 탑이다라고 해서 좀 볼 필요가 있어요. 근데 이 탑은 굉장히 뭐 화려하거나 이러지는 않아요. 그 삼국사기 백제 온조왕 15년조의 기사 보면은 백제가 왕궁을 완성했다라고 하면서 검소하나 누추하지 아니하고 화려하나 사치스럽지 아니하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게 백제 미술의 전형적인 특징입니다. 그래서 사비성에 와서도 이 정림사탑을 쌓을 때 아마 이 위에 더 있었을 거예요. 그 상륜부라 해가지고 마지막 장식 마무리 있었을 건데, 뭐 강풍 불면은 뭐 부러지기 일쑤고 이러다 보니 지금은 탑의 상륜부는 없이 이렇게 5개 탑, 5층짜리 탑을 만들었지만 이 5층짜리 탑도 엄청나게 뭐 화려하게 만들지 않고, 그렇다고 진짜 누추하게 만들지도 않고 딱 적당하게 만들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냥 백제 마지막이 담긴 이 탑을 한번 보시면 되겠는데, 이 정림사탑에 적혀있는 저 대당평 백제국 비명의 명문은 저거 한문을 한글로 번역하면 굉장히 길어요. 근데 내용은 진짜 간단히 줄이면은 소정방은 위대하다. 그리고 대당제국의 황제폐하, 당시에 고종이었는데 당고종도 위대하다. 그리고 백제 썩을 놈들 못된 짓 헤쳐먹었기 때문에 우리한테 망한 거야. 그리고 우리는 어쨌든 이 백제를 평정했어. 예, 이렇게 적혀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숨겨진 의미는 백제인들아, 니네 나라 이제 망했다. 그리고 사비성 정가운데에다 니네 나라 망한 거 박제했다. 그러니까 너네는 더 이상 개기지 말고 우리의 지배에 그냥 순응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여기에서 김유신 이야기를 빼먹을 수가 없는데, 거기에서 김유신과 그 신라의 당시 무열왕, 태종무열왕 김춘추와 관련돼서는 그렇게 높게 평가하지 않아요. 대당평 백제국 비명은. 근데 높게 평가를 안 하는 게 맞죠. 왜냐면 당제국의 위대함을 이야기해야 되니까. 그리고 오늘 날씨가 좋아서 이 명문이 다 보이고 있어서 되게 좋은데요. 이거 사실은 탁본 다 떠져 있고 연구서적 보면은 번역문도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전문을 보고 싶으시면은 인터넷 서치하면 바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보시는 거 권해드립니다. 자, 백제 불교 건축의 특징. 1탑 1금당. 탑이 있으면 이제 부처님 계신 곳이 있어야겠죠. 그게 바로 이 금당지가 바로 뒤에 있어요. 자, 이렇게 설명이 돼 있죠. 부처님을 모시던 전각이 있던 곳이다 라고 해가지고 하면서 고려시대의 이 기단, 그러니까 기단이라 함은 이 그냥 맨땅 말고 그 어느 정도 단을 올린 거, 지금은 2단으로 돼 있는데요. 요거는 백제 거를 재활용했을 거다, 고려시대에는. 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이 회랑 안에 이 탑과 정림사 탑과 그리고 여기 있는 이 금당이 위치해 있는 그런 구조다. 전형적인 백제 사찰의 구조다라는 겁니다. 우리나라가 문화유산이 관람료가 없다 보니까 그냥 와서 그냥 사진 찍고 뛰어놀고 그러는 곳으로들 아시는 분들 계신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되게 소중한 문화유산들이다. 그래서 어떤 의미인지는 꼭 알고 보자. 이런 이야기를 좀 강조하고 싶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강당지입니다. 강당. 이제 부처님 말씀을 연구하는 곳, 이런 곳인데, 네, 여기에는 이제 지금에는 이제 여기에 고려시대 때 그 석불, 돌로 만든 부처님들이 모셔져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호각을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굉장히 친근하게 생기셨죠? 정형화되어 있지 않죠? 이게 고려시대에 지방의 불교 부처님 만들 때 지방에서의 그 불상 제작 스타일이에요, 이게. 중국에 가면은 이런 건물지들을 복원해 놓은 게 되게 많아요, 중국은. 근데 그 중국에서 복원한 것들은 다 콘크리트 덩어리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문화유산의 가치가 없죠. 그리고 우리도 이거 막말로 복원해도 돼요. 그러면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지정이 해제될 겁니다. 왜냐? 우리는 얘네들의 도면이 없어요. 그리고 여기는 어쨌든 건물지를 보존하기 위해서 기단이랑 이런 걸 해놨다 보니 보면 네, 싸제품이죠.
그리고 우리 전통 방식으로 기와를 구워내면 이렇게 색깔이 깔끔하게 안 나오고 약간 조금 더 좀 질감이 좀 어두컴컴하고 이래요. 근데 어쨌든 도면이 없고 백제시대 건물이 어떤 모습인지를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지금은. 그렇기 때문에 이 건물 터는 터 그대로 그냥 두는 겁니다. 이것이 또한 문화유산이기 때문에 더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 정림사탑이 혹시라도 보수해야 되는 상황이 되면 어떻게 되느냐? 이게 다 문드러졌다. 돌이 너무 약해져서 무너지려고 그런다. 그러면은 돌을 보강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 돌 안에다가 이제 화학약품 이런 거 넣어서 보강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 보강이 안 되면 그냥 돌을 교체하기도 합니다. 미륵사지 석탑이 그래서 그 보강한 돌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경천사탑은 화학약품으로 보강한 것들도 많고. 자, 그리고 이 정림사지 보시면은 저 앞에 있는 건물, 이게 박물관이에요. 전에 박물관. 예, 저기도 한번 가보시는 거 권해드립니다. 어쨌든 우리 이 아름다운 백제의 마지막 문화유산 정림사지, 어떤 의미가 있는지는 꼭 알고서 보시면은 좋겠다라는 의미에서 영상 한번 만들어 봅니다.